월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 어, 오랜만이죠? 네, 한 일주일 만이에요. 제가 게을러서 전체 영상을 일주일 정도 쉬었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오늘 메인 영상은 이번 영상이고, 이번 영상을 제가 교육 영상으로 편입할까 하다가 그냥 음, 보는 김에 볼 텐데, 어, 제가 썸네일의 제목을 대선 관련주 찾는 법 이렇게 써놨지만 이건 단타 종목 찾는 법이랑 내용적으로 똑같아요. 그렇죠? 네. 아니, 물론 오늘 뭐 이재명주를 비롯해서 정책주, 대선주들을 쭉 보면서 제가 종목들을 각각의 종목들에 대한 매수 타점이 있는 것들은 매수 타점을 잡아보고, 매수 타점이 지난 거라 할지라도 왜 그 자리가 매수 타점인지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거는 차트로 보는 모든 종목을 똑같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법이니까 잘 보세요. 아, 그리고 그 지수 영상 제가 댓글, 이번 영상 지금 올리기 시작하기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영상 댓글을 봤는데, 따블맨, 너는 지금 지수가 하락하는 것을 이재명에게 돌리고 싶은 모양인데 뭐 교묘하게 이재명 탓을 하고 있어 뭐 그러시는데, 야, 진짜? 그러면 네가 멍청해서 영상을 봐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지수가 떨어지는 게 뭐 윤석열 때문이다, 이재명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본인의 시각이 너무 좁아서 그런 거예요. 윤석열이던 이재명이던 걔네들이 어떤 한 국가의 지수를 막 단기간에 급락시키거나 지수를 급등시킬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존재들이 아니에요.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에요? 차라리 따블맨을 그렇게 생각해라. <laughs> 농담이고, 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한 영화도 있어요. 뭐 있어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또 누구죠? 아, 나 제목을, 아니, 제목은 기억이 나는데 배우가, 아, 다니엘 데이 루이스, 마틴 스콜세지, 갱스 오브 뉴욕. 음? 그 둘이가 이 대에 걸친 그 한 맺힌 마지막 최후의 결전을 앞두고 있지만 얼마나 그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어. 하지만 전쟁 나면 끝인 거죠. 네, 네. 그 시각을 어떤 그 지역이나 한반도에서 벗어나서, 네, 큰 틀에서 보면 지수의 월봉도 보일 거고 연봉도 보일 거고, 어, 전체적인 크게 봐야지, 어, 오늘 올려놓은 그 지수 영상이 어떤 특정 정치인 때문에 급락하거나 이렇게 됐다, 그런 취지의 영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가 학교 다닐 때 맨날 다음 글의 주제는 이런 질문을 본인은 삼 번이라고 생각해도 답을 보면 늘 일 번, 이 번, 사 번 이랬겠지. 에, 어떡하냐. 네. 영화 보면 줄거리는 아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번 영상도. 종목들이 쏟아져도 조건을 모르면, 네, 못 사는 거예요.
그치? 그래. 음. 아니, 제가, 저는 이제 좀 어린 여자애들이랑 대화할 기회가 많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음, 이제 여러분들은 어린 애들이랑 대화를 할 기회가 솔직히 없잖아요. 네? 아니, 자식들 말고는. 자식들은 여러분들이랑 제대로 된 얘기를 하지 않아요. 네, 예. 그치. 근데 우리 때는, 야, 너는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어? 그러면 여자애들이 열의 아홉은, 아니, 모르겠어요. 실제 마음속의 생각은 그렇지 않더라도 일단 겉으로 얘기할 때라도 옛날 여학생들은 음, 나는 어른들 공경하고 평생 나를 배반하지 않는 가족을 지키고 책임감 있는 남자를 원해. 이렇게 말했거든, 옛날에는. 근데 요즘 애들은 어, 일단 연봉은 얼마 이상이어야 되고요. 어, 인서울 사 년제를 졸업해야 되고 기업은 어, 뭐 시가총액 얼마에, 아니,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을 해요. 키는 얼마여야 되고 어, 허벅지 둘레가 좀 두꺼웠으면 좋겠고 차는 사람들 눈도 있으니까 어, 뭐 요즘 애들은 이래요. 열의 아홉이. 아, 이게 배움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치? 아니, 기준. 뭐든 기준이 중요하니까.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어떤 차트를 보는 이 기준은 그래, 클래식한 기준이에요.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부모에게 효도해라. 부모 말도 안 듣는 새끼가 나라법도 지키겠느냐. 뭐 이런 어떤 클래식한 매수 타점을 찾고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니까, 네. 야, 당신들 위해서 이 밤에 영상 올려주는 건 따블맨인데, 어, 따블맨을 예뻐하고 좋아해야지 왜 자꾸 엄한 데 가서, 응? 엄한 사람들 좋아하는 거예요. 따블맨을 좋아하세요. 씨, 아니에요? 따블맨 너를 좋아하기엔 코인이 너무 많이 무너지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내일 한다고요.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렇게 편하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그래, 채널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까지예요. 따블맨TV 채널은. 그러니까 이렇게 사심 없이, 음. 썸네일 보셨죠? 그래, 시키는 대로 해보라고요. 종목들이 쏟아져도 조건을 모르면 못 산다. 그 첫 번째가 이동평균선 매매법이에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실제 우리가 뭐 최근에 에스케이바이오팜, 최근은 아니구나, 작년이구나 벌써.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렇고, 뭐 최근에 대선 테마주도 그렇고, 한화오션도 이걸로 산 거죠. 그치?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상관없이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동평균선 세 개를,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오, 이십, 십, 십, 오, 이십이던 이 순서랑 상관없이 이동평균선 오십, 이십 선을 바디 하나로 돌파하게 되면 어디에서 매수한다고요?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됐습니까? 어, 뭐 예로 들자면 음, 최근에 유라테크, 자, 유라테크도 요렇게 보면 이날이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일봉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유라테크 아마 할 거예요. 오늘. 여기 있네. 다음 종목에. 이렇게 되면 이날이 끝났을 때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얘 입장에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 오늘 종가는 구천이백칠십 원이지만 나는 너를 만 이백이십 원이 넘으면 매수해 줄게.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는 거예요. 아니, 모든 종목을 이렇게 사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동평균선 세 개가 양봉 하나로 이렇게 묶여버리면 바디에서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됐어요? 두 번째는 뭐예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이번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보세요. 아, 그냥 시키는 대로 좀 해보세요. 대선 테마주는. 자꾸 다른 얘기 하지 말고. 응? 본인들 위해서 올려주는 영상이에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잘 보세요. 끝까지. 그 다음에는 각도와 언덕. 어떤 차트가 좋은 차트예요? 항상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가 좋은 차트예요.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어요. 네, 질문도 하지 마세요. 그냥 외우세요. 잘 모르면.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이 각도가 떨어진 각도에 비해서 완만하게 진행되는 차트는 한 방에 돌파하지 못하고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렇게 쉬었다가 이렇게 만약에 간다면, 간다면 못 가면 떨어질 거고, 그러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적어놓고 외우세요. 그래서 언덕 넘을 때 매수하는 거죠. 각도와 언덕. 그 다음은 빵빵빵이에요. 돌파도 빵빵빵으로 해야 되지만 어떤 종목이 쭉 하락했어 이렇게. 그런데 주봉이나 월봉으로 빵, 빵, 빵이 나타나게 되면 얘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던지 간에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이 빵빵빵에 고점을 넘게 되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한다. 이거 다 똑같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자리에서 눈 뜨고 보니까 상한가 가는 그런 잡주들도 있겠지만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어떤 종목을 찾고 어, 어떤 차트를 보는 이 기준은 저에 대한 호불호랑 상관없이 이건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잘 적어 놓으세요. 노트에다가. 그 다음 삼봉 언덕이라고 있어요. 최근에 대주산업이 그랬죠. 음. 이건 뭐냐면 언덕을 이렇게 삼봉 형태의 모양을 만들고 언덕을 만들면 얘가 뭐 언젠간 상승한다고 쳐보자고. 안 가면 그만이고. 그러면 이 삼봉 모양을 요 라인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삼봉 언덕. 이것도 교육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제가 영상 말미에 이 영상 링크를 이번 영상 말미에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영상 보세요. 뭐 삼봉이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그렇지, 이렇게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삼봉도 있겠죠. 그러면 얘가 올라간다면 이 삼봉은 눈에 그냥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네. 어, 이영애가 이뻐요. 김태희, 아니 김태희는 아니고 이영애가 이뻐, 뭐, 아, 이렇게 좀 젊은 애들로 할까요? 어? 아유, 뭐 이영애가 이뻐요. 어, 저기 박나래가 이뻐요. 이런 정도만 네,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다면 이 삼봉을 찾는 것은 어렵지 않다. 이 삼봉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그치? 그 다음 가운데 자리죠. 경남스틸. 가운데 자리. 이것도 가운데 자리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세요. 가운데 자리는 이런 거예요. 이렇게 캔들, 캔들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검정색으로 해놓았습니다. 여기에 고점이 만 원, 여기 고점이 만 원. 얘를 첫 번째 자리, 얘를 가운데 자리라고 하고 요 만 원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이런 모양을 우리 채널에서는 가운데 자리 돌파라고 한다. 요 라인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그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마지막은 매물대 차트. 매물대 차트란 무엇이냐? 이거 매물대 차트도 어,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우리가 최근에 매수한 종목으로는 한화오션도 있고 지금 보고 있는 종목으로는 두산에너빌리티도 있고, 그렇지, 오리엔트 정공이 매물대 차트에 부합되는 종목이죠. 어떤 거냐면 커서를 여기 키움증권 화살표로 클릭하면 차트 형태 들어가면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매물대 차트라고 있다. 여기를 클릭하면 각 가격 대비해서 밑에 있는 거래량은 날짜에 근거한 물량이지만 매물대 차트는 가격에 근거한 물량들이에요. 그런데 얘를 일봉으로 보면 의미가 없어요. 이건 왔다 갔다 하면 할수록 가격대에 대한 물량이 바뀌니까. 그래서 매물대 차트를 내 실제 매매에 도움을 받게 하려면 월봉으로 놓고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차트를 끌어다가 매물대 차트를 클릭하면 유라테크 같은 경우는 얘는 과거에 요 라인에 특정하게 많이 쌓여 있었네요. 그죠? 여기를 넘게 되면 쫙 한번 가는 거죠. 와닿지 않으면 최근에 우리가 매물대 차트로 매수한 종목이 뭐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월봉 차트를 보면 어디예요? 요 가격대가 압도적이죠. 물량이. 그래서 이렇게 다른 가격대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쌓여있는 물량을 가격대를 넘어서게 되면 얘는 한번 쭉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한번 브레이크가 걸린 거는 그 다음 물량이 어디에 쌓여 있어요? 여기 두 번째 요 라인, 요 가격대죠. 여기를 지금 돌파를 시원하게 못하고 내려온 거지. 아, 매물대 차트는 중요해요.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특정 가격에 몰빵돼 있는 물량이 많이 없어요. 오리엔트 전공 한 번 더 볼까요? 보는 김에. 오리엔트 전공도 그래서 얘를 살 거면, 그치, 얘도 이 만원 직전에 여기 물량대에 아예 그냥 대놓고 깔려 있으니까 여기를 넘게 되면 쫙 한번 갈 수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 그치, 훌륭하죠. 그래서 매물대 차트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보셔야 돼요. 제가 항상 교육 영상, 교육 영상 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 채널에 있는 교육 영상들은 뭐 그래 그 교육 영상에서 설명하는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으니까 교육 영상 보시라는 거니까 아 그냥 질문 같은 거 하지 말고 일단 영상을 보세요. 첫 번째는 이동평균선 매매법, 두 번째는 삼봉 언더 가운데짜리 매물대 차트, 이거 영상 네 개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 영상 보시고 계시면 다음 영상은 이재명 관련주, 또 한동훈 관련주 해서 쭉 보면서 어디에 해당된다, 어디에 해당된다 매수 타점 이렇게 잡아드릴 테니까 노트에다가 적어 놓으시고 일단 교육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